다나성형외과 박재현원장입니다. 탈모 환자가 모발이식 수술하면 평생 탈모약을 먹어야 된다는데 이건 너무 많이 물어보시는 거거든요. 잘 들으셔야 됩니다. 남성에게만 주로 해당되는 얘기입니다. 물론 수술 딱 해버렸다고 치료약도 안 먹고 막 주사도 안 맞고 레이저도 안 하고 치료를 놓으라는 얘기냐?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. 여자분들 그러라는 얘기는 아니고요. 음, 여자 환자분들도 모발이식 수술을 한다고 했을 때 계속 치료는 해야 됩니다. 근데 반드시 먹어야 되는 거는 남자분들의 얘기이고요. 그 반드시 드셔야 하는 약이 이제 대표적인 게 피나스테라이드, 두타스테라이드 성분의 약이죠. 왜냐하면 남성 탈모는 일단 시작하면 저절로 멈추는 일은 없습니다. 천천히 진행하느냐 빨리 진행하느냐만 있습니다. 예측이 불가능합니다. 어떻게 진행할지. 심는 것보다 약물 치료가 더 우선한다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약물 치료는 필수이고요. 수술하고 탈모 진행의 여부나 스피드하고는 별개입니다. 수술했다고 해서 탈모가 멈출 것도 아니고 진행은 계속합니다. 그러니까 수술을 하면 여기 앞에다가 심잖아요. M자에다가. 그러면 그 뒤로는 계속 빠지기 때문에 그 탈모 진행을 늦추거나 멈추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여기만 남게 되죠. 지금 이 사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. 이 모발이식 수술하고 나서 약을 안 드셔가지고 이렇게 정말 이렇게 더듬이처럼 남으신 분입니다. 여기 또 그런 분 있죠? 네, 요렇게 된단 말이에요. 여기는 M자하고 뒤하고 이렇게 간격이 벌어지는 형태로 탈모가 추가 진행을 한 거고, 진행하면 또 심고 또 심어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최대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약을 잘 드셔야 되는 게 맞고요. 반드시 드셔야 되는 건 남성분, 하지만 여성분들도 치료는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
탈모약 하나 먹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저번 상담 내용 들으니까 프로페시아를 먹고 있는데 다른 걸 또 먹으라고 하신 기억이 있어서 두 개 먹어야 되는 이런 경우들이 많은가요?
어, 일단 아마도 그 먹는 미녹시딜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요즘에는 많이 처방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탈모약 하나인데 뭐 또 먹으라고 한다 이게 아니고 둘 다 탈모약입니다. 네, 둘 다 탈모약인데 작용 기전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로도 충분한 사람은 하나만 처방해 드리고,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. 가령 피나스테리드를 먹고 있었을 때 아, 좀 성적인 부작용이 좀 있어요. 그러면 끊을 수는 없으니 피나스테리드를 일주일에 세 번, 네 번으로 줄이고 대신에 먹는 미녹시딜을 추가해서 그 보완을 해준다든지, 아니면 피나스테리드를 먹고 있는데도 탈모가 진행하는 것 같으니까 추가로 먹자고 한다든지, 아니면 처음부터 아, 나이에 비해서 너무 빨리 진행하는 것 같으니까 처음부터 강력한 치료를 하자고 해서 권유한다든지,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둘 다 먹는 미녹시딜이 됐건 피나스테라이드가 됐건 두타스테라이드가 됐건 하루에 한 알만 먹는 약이고요. 같이 드시면 됩니다.